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HD 한국조선해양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HD 한국조선해양, 그러니까 현대중공업 그룹의 이제 지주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리포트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Valuation re-rating 지속될 전망이라는 제목이네요. 현대중공업 등 주요 자회사들의 실적 개선과 이에 따른 배당 재개 가능성까지 고려하면 타 조선사들과의 valuation 격차는 완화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2021년 이후 3년 연속 대량 수주에 성공 중이다. 신조선가 상승하고 양호한 환율이 유지되는 상황에서 대량 수주를 확보함에 따라 저선가 수주 물량이 소진되면 실적 개선이 본격화될 전망이다. 수익성이 낮은 카타르 LNG선 물량에 현대중공업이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관건이지만 그룹 내 기자재 내재화와 대량 구매에 따른 원가 경쟁을 확보해 경쟁사 대비 추가적인 이익 확보가 가능할 전망이다. 이에 따라 올해 3분기에 1.4%에 그쳤던 영업이익률은 내년 4분기에는 4.9% 수준까지 점진적인 개선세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된다. 예, 실적이 이제 기존에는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이제 직원들을 놀릴 수는 없으니까 싸게라도 수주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거의 마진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거기서 뭐 지연이 되고 뭐 하고 하면은 영업이익 적자였어요. 그랬는데 이제는 좀 약간 이제 좀 남는 마진이 남는 상태로 이제 팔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점점 영업이익률, 우리 보통 OPM이라고 하죠. OP 마진, 영업이익률이 점점 좀 증가하고 있다. 그런 리포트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뭐 괜찮은 내용이죠. 예, 뭐 관련돼 가지고 이제 예를 들면 뭐 엔진이라든지 뭐 그쪽에 좀 다 이제 내재화 됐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영업이익률이 조금씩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동사 같은 경우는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한번 상승했다가 현재 다시 눌림목 나왔다. 이게 뭐하고 또 연동이 되냐면은 국제 유가하고 또 연동이 됩니다. 왜냐면은 국제 이제 기름을 운반해야 되잖아요. 기름이라든지 아니면 LNG라든지 그런 걸 운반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같이 연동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 WTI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종목의 지지대 같은 경우는 9만원. 자, 1차 10만 원인데 요거는 조금 지나서 1차 지지 때는 1차 저항 때는 10만 6천 원, 2차 저항 때 11만 원, 3차 저항 때 12만 원까지 되겠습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현재 구름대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97,500원에서 10만 6,800원까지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요. 가장 큰 매물대는 현재 요 매물대는 조금 한참 지났기 때문에 요 위에 있는 매물대 보시게 되면 11만 7,000원에서 12만 3,000원까지 있기 때문에 여기 구간까지는 온다 싶으면은 이제 빠져나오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상당히 지금 두텁거든요. 매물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기 근처 온다 그러면 일단은 먼저 차익실하는 게 좋습니다. 예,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13만 1000주를 팔았습니다. 예, 최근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좀 샀다가 팔았다가 트레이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관 한 달 동안 3만 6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보면은 중간중간 조금 사긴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좀 파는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외국인은 트레이딩, 기관은 순매도 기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금투 같은 게 현재 트레이딩하고 있죠. 자, 보험은 현재 입질이 들어왔고 투신은 현재 팔고 있고요. 연기금이 팔고 있고 사모펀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투신하고 연기금이 순매도를 치면서 이 종목이 조금 힘이 조금 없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십니다. 그러니까 투신하고 연기금이 순매수로 돌아선다. 그러면 주가가 바닥에서 올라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투신하고 연기금 수급 동향을 꼭 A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0.3%대 아주 좋습니다. 코스피 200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 참고하시겠습니다. 이제는 공매도를 내년 6월 30일까지 공매도는 못 치죠. 예, 그런데 조금 또 이렇게 대차거래 좀 증가하고 있네요. 좀 이해는 안 되지만은 대차거래 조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내년 6월 30일까지는 공매도를 못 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때까지 11월 2일이죠. 예, 이때까지만 공매도 쳤습니다. 11월 5일 날 발표를 했죠. 그래 11월 6일부터 반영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공매도 이제 못 칩니다. 치긴 쳤네요. 아, 이건 특이하네요. 이런 것까지 다 잡아내야 됩니다. 이 정부 당국에서는 공매도를 물론 LP, 유동성 공급자에 한해서 이렇게 LP가 있다고는 해요. 근데 여기서까지 했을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런 공매도 나왔다는 거 이건 정부기관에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LP가 뭐냐면 유동성 공급자입니다. 유동성 공급자가 뭐냐? 쉽게 말하면 ETF 같은 데 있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가게 되면은 올라가잖아요. 그럼 누군가 팔아줘야 되거든요. 팔아줘야 되니까 아무도 안 팔면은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증권사들이 그 유동성 공급자로서 그걸 이제 매도를 쳐줍니다. 누군가 사면은 그 물량이 있어야지 거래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유동성 공급자 LP라고 하는데 LP 쪽에서 이제 그쪽에 한해서만 해줬거든요. 예, 동사에도 좀 있었다는 게 좀 이해가 안 되지만은 아무튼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최대주 지분율은 현대중공업 지주가 36.6%를 가지고 있고요. 국민연금이 6.8%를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차원에서 아주 좋죠. 자, 뭐하는 회사냐? 다들 아시죠? 예, 현대중공업 그룹의 중간 지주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게 되면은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17조 3천억 원에서 올해 21조 5천억, 내년에 25조 5천억까지 계속 좋아진다고 보시면 되겠고, 자, 작년하고 재작년 때 영업이익이 적자였습니다. 2021년도에 영업이익이 1조 3천억 원대 적자했다가 작년에 3,500원대 적자했다가 올해 3,400원 흑자 전환되고 내년에 다시 1조 3천억 원까지 계속 좋아진다. 올해는 턴어라운드 한다는 의미가 있고요. 내년에는 올해 대비 영업이익이 거의 한 3, 42, 거의 4배 수준까지 올라간다는 거죠. 증가율로는 300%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이 종목은 중소형주가 아닙니다. 이 종목은 대형주입니다. 대형주가 올해 대비 내년에 영업이익이 4배가 된다는 거죠. 엄청납니다. 당기순이익은 계속 적자했다가 올해 2,200원대 흑자, 내년에 9,000원대 흑자까지 좋아질 거 예상되고요. 자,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은 자, 영업이익은 작년에 2천억 원 적자에서 올해 700원 흑자 전환 됐고요. 3분기는 작년에 1,800원대에서 올해 690원 조금 감소를 했네요. 역성장을 했습니다. 자, 4분기는 내년에 1,100원대에서 올해 1,900원대까지 좋아질 거 예상되고 1분기도 올해 1분기 190억 적자에서 내년에 1,700원대까지 실적이 좋아지기 때문에 자, 4분기 그리고 1분기 그리고 내년 내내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 계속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채비율 같은 경우는 152%, 이 정도면 높죠. 유보율이 2600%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일반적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내년 실적으로 보셨던 것처럼 자, 작년에 계속 적자였잖아요. 자, 올해 영업이익률은 1.6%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5.4%까지 좋아지고 내후년에는 7.8%까지 좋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전처럼 그렇게 저가로 수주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제대로 영업이익이 나오는 수준으로 어느 정도 고가로 수주를 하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나온다는 거죠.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EPS 같은 경우는 내년 실적 기준으로 11,440원, BPS는 15만 2,893원이 되겠습니다. 자, 12,000원 계산해 볼게요. 12,000원.
12,000원이면은 12,000원 맞죠? 1,200원 아니죠? 예, 12,000원 맞습니다. 12,000원이면은 자, 12,000원, 24,000원, 48,000원, 96,000원. PR 한 8배, 9배 수준입니다. PR 8배, 9배 수준입니다. 물론 이제 지주사다 보니까 지주사에 대한 디스카운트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긴 하지만은 일단은 흑자 전환이 된다. 올해 흑자 전환 예상되고 내년에는 올해 대비 영업이익이 4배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동사는 조그마한 시총이 100억 원대, 200억 원대, 1000억 원 미만의 중소형주가 아닙니다. 동사는 대형주입니다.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대비 내년 영업이익이 4배가 증가한다는 걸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업 개요로 들어가겠습니다. 기업 개요로 들어가서 자, 어디서 매출액이 나오냐? 자, 조선에서 84%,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뭐 그린에너지, 해양플랜트, 엔진 쪽이 있긴 한데 대부분 다 이제 조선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현대중공업, 현대삼호중공업 다 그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엔진 쪽에서도 실적이 나오죠. 엔진 사업부가 또 따로 회사가 따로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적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게 되면은 주주배정 유상증자 했던 게 마지막 했던 게 2018년도네요. 올해가 2023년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물도 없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유상증자 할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가장 큰 데가 이제 현대삼호중공업, 현대중공업, 현대에너지솔루션, 현대미포조선 등이 되겠습니다. 가장 큰 데가 현대중공업이 되겠죠. HD 현대중공업, 그 다음에 삼호중공업, 그 다음에 현대미포조선 등이 되겠고, HD 현대에너지솔루션 관련된 사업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관련된 이제 자회사도 있습니다. 전부 다 이제 내연기관 제조하는 회사도 있고, 엔진 쪽에 관련된 축구단도 있고, 산업 플랜트도 있고, 건설업도 일부 하고 있고, 관련된 사업을 하는 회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배당은 올해, 작년은 배당은 없을 겁니다. 왜냐, 적자였기 때문에. 그런데 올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다는 걸, 배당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D 한국조선해양. 자, 오늘 종가 10만 900원입니다. 수급적으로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는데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그러니까 투신하고 연기금이 순매수로 돌아서면은 아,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겠다. 그렇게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022년 대비 2023년 올해 영업이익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올해 대비 내년 영업이익이 4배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동사는 시가총액 1,000억 원 미만의 소형주가 아닙니다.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대비 내년에 영업이익이 4배가 된다는 거죠. 엄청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도 상당히 올해 뭐 거의 올해 흑자되는 증거에 있다는 뭐 그 점에 이제 주의하시는, 그 점에 이제 키포인트를 두시지만은 내년에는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좋아진다는 거죠. 일단은 기존에 저가 수주했던 게 이제 다 끝난다. 올해까지 끝나고 내년부터는 실적이 잘 나오는, 비싸게 수주했던 게 이제 내년부터는 실적이 반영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그냥 모멘텀으로는 국제유가 상승의 강세를 보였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면 석유 수출국 기구인 OPEC 플러스가 감산 연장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 등으로 국제유가 강세를 보였고 국내 조선사들도 영향을 받은 것으로 풀이된다. 한번 그런 측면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자, 국제유가 시세입니다. 국제유가가 한번 고점을 찍었다가 이때 또 올라왔던 이유는 뭐였죠? 그때가 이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이 전쟁이 되면서 올라왔다가 현재 떨어졌는데 다시 또 재반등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오늘 자, 국제유가가 4.04% 상승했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동사의 주가도 오늘 좀 상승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차트 추세는 52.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수급 추세는 73.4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약간의 여력이 있다. 그러니까 수급은 조금 더 들어올 수 있지만은 차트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하다는 걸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같은 경우는 10만원이 되겠고요. 현재는 볼린저 밴드 상단하고 캔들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하단 같은 경우는 9만원, 자, 저항대는 12만원, 지지대는 9만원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볼린저 밴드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보조 지표가 되겠고요. 저항대하고 지지대는 추수기에 주간이 들어갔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HD 한국조선해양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